많이 봤는데 뒤에 거는 조금 봤었어.
아, 연호 이후에 우리 대구에서 급하게 구미로 넘어오는 분들 기다리는 동안 우리 피를, 우리의 열기를 뜨겁게 달궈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전쟁 반대 평화 역사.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진짜 왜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갖고 오셨어요?
자, 우리 율동팀들 준비해 주시고요. 율동팀들 준비돼서
예.
예.
나오시기 전에 다 같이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서 갖고 오셨냐고.
아,
네.
나를 위해,
전쟁 타격한다는 후보, 사드 배치하겠다는 후보
네. 네.
구미를 위해,
찍을 수 없습니다.
네. 아, 그렇죠.
경북을 위해,
예, 어쨌든 전쟁은 하수고
예. 네.
대한민국을 위해, 세계
전쟁 안 하고 평화를 이룰 수 있다면 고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예, 예,
평화를
후보께서.
예, 예, 예.
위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대통령!
주변에도 좀 알리셔서 이재명 후보님이 당선될 수 있도록 좀 밥 좀 가셨나요?
대통령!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악과 함께 우리 여러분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열심히 대구, 대구 사시고?
영주입니다.
최대한
영주?
예.
아, 이따가 영주도 또 갈 거라고 하는데, 아, 영주에서
코로나 조이, 조심하면서
예.
오셨어요?
조심하면서 우리 율동팀과 함께 여러분의 열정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 자, 나를 위해, 평화를 위해,
이재명!
자, 음악 주세요.
이재명!
대한민국을 위해, 영주를
이재명!
일어나십시오.
위해,
우리의 상상을
이재명!
구미를 위해.
펼치려.
이재명!
아유, 감사합니다.